자유학기제는 교실을 벗어나 체험 활동을 하며 진로를 탐색하기 위해 도입됐는데요. 직접 뮤지컬 공연에 참여하며 꿈을 키워가는 학생들을 김범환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농촌 지역에 있는 이 학교는 내년 전면 시행을 앞둔 자유학기제를 먼저 시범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.
모든 학생들이 참여하고 또 토론하고 만들어가는, 학생들이 만들어가는 그런 수업을 전개해보자.
자유학기제에 따라 이 중학교 일 학년들이 찾은 곳은 광주에 있는 대학교 소극장. 서툰 연기지만 노래를 부르고 춤도 추며 도깨비 뮤지컬에 푹 빠졌습니다. 하루에 네 시간씩 여덟 해 동안 구슬땀을 흘리며 연습한 뮤지컬 에듀라마에 아낌없는 박수가 쏟아집니다. 연기뿐만 아니라 소품과 촬영 등 모든 과정을 학생들이 도맡았습니다.
볼 때는 그냥 멋있다, 재밌다 이런 생각만 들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뮤지컬 배우라는 거에 대해서도 더 생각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의 지원으로 호남대학교가 마련한 프로그램에는 올해 네 개 학교 학생 백십여 명이 참가합니다.
소외된 지역의 청소년들과 문화예술의 만남을 통해서 문화예술 체험 활동을 통해서 창의적인 문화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사업입니다.
앞서 창의력을 키우기 위한 예술체험 다빈치 박물관이 열리는 등 아시아 문화전당 개관을 앞둔 광주에서는 문화융성의 시대에 대비하기 위한 인재 양성 열기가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. YTN 김범환입니다.